질병관리본부에서 추진하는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 사업 시범보건소에 연기군 보건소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 선정에 따라 관련 질병에 대한 예방 효과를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등록 관리는 환자 관리 기록을 전산화한 뒤 개인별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치료 일정을 안내하는 등록 사업과 의료기관 지정 사업, 지역사회 보건교육 활성화 사업 등으로 나뉩니다. 이번에 연기군 보건소가 등록관리 사업 시범보건소로 선정됨에 따라 내년부터 민간협의회와 간담회, 설명회 등을 실시한 후 보건소 안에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센터를 설치하게 됩니다. 내년 칠월 설치 예정인 등록관리센터에서는 민간병의원의 등록관리 전산 프로그램을 확산하는 것을 시작으로 환자 등록, 치료비 지원 등의 활동을 펼칩니다. 또 진료 예정일 안내, 전화 상담, 심뇌혈관 질환의 예방과 관리를 위한 홍보 사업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보건소에서는 그 지역 주민들한테 직접적인 서비스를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범 보건소로 지정이 되고서는 고혈압 당뇨 환자들한테 지역 의료기관하고 연계해서 보다 질적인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고혈압 당뇨병 환자는 등록관리 필수 대상에, 만 삼십 세 이상 환자는 권고 대상에 포함할 예정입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지윤입니다.